예, 여기는 중머리재 쉼터입니다. 중머리재 약간 한 50m 정도 올라오면 제 쉼터라고, 벤치도 여러 개 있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쉬었다 가죠. 그래서 여기서 잠깐 좀 쉬었다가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요즘 저기 산행을 제가 쓰레기 줍기를 하러 다니다 보면 옛날에는 산행을 하신 분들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셨고 그랬는데, 거의 뭐 한 100%, 8, 90% 그랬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반대로 돼가지고 젊으신 분들이 뭐 한 8, 90% 되고 젊 나이 드신 분들은 산행을 잘 안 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기, 시대가 변해서 그런지 추세도 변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산행 목적보다는 쓰레기 줍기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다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젊은 연인들이라든가 아니면 또 학교, 대학교 동아리 아니면 또 <clears throat> 고등학생들 이런 분들이 많이 이 산행을 하고 있고 좋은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오늘 뭐 날씨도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약간 불고 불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산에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누죽걸산이라고 하죠. 누죽걸산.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 이런 요즘 시대적인 용어가 있는데, 하여튼 오셔서 삶의 질을 향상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